네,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봉투 하나 드릴게요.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필승!
예, 예.
필승!
필승. 오늘 군인이 돼서 오셨네?
수색대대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필승!
필승. 여기 앉으세요.
제가 수색을 하다 주운 게 있습니다.
어? 이게 뭐죠?
이 새끼 군대 갔는데.
아니, 전역을 하셨는데 계급장도 없고 부대 마크도 없네요. 이거는 처리된 다이아몬드예요.
처리된 다이아몬드라고요? 백화점에서 샀지 말입니다.
수색에서 주우셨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수색 백화점에서 샀지 말입니다.
저기요.
네?
오늘은 바카스가 없어요. 아이, 진짜!
처리된 다이아몬드라는 게 뭐야?
방금 저 여군이 갖고 온 다이아몬드는 LDH 처리된 다이아몬드야.
LDH.
LDH 처리 다이아몬드는 laser drill hole의 약자인데, 이거는 천연 다이아몬드 내부에 있는 검은 내포물을 눈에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표면에서부터 레이저로 구멍을 뚫은 다음에 검은색 내포물을 표백시켜.
음. 오,
그래서 눈에 잘 안 보이게 처리된 다이아몬드야.
그러면 더 가치가 높겠네.
아니지. 천연 다이아몬드에 인위적인 처리를 했기 때문에 동일 등급, 같은 등급에 있어서 조건이 똑같다고 하면은 이 다이아몬드 가격은 낮게 평가를 하지.
음. 이런 게 지금 많아.
10년 전 이전에 이 레이저 처리된 다이아몬드를 많이 팔았어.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런 다이아몬드들이 매입을 하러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 이런 다이아몬드들은 되팔 때 매입 시세가 아주 낮게 평가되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주의하는 게 좋지.
아니, 그럼 그런 게 감정서에 다 표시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다이아몬드 감정서 보면은 이렇게 커멘트란에 LDH라고 적혀 있어. 보여?
오, 적혀 있네.
이게 이제 laser drill hole 처리됐다는 뜻이야. 잘 봐야 되고, 만약 이제 우리 같은 다이아몬드 전문가들은 이런 감정서 LDH가 없다고 해도 확대 검사를 통해서 다이아몬드의 LDH 처리를 알 수가 있어. 내가 한번 보여줄게. 이것도 아주 간단해.
음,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정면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돌리면 이런 비온 듯이 이런 관들이 보이지?
음. 오, 비스듬히 하니까 보인다. 어,
아, 이게 레이저로 구멍을 뚫은 거야.
야, 이렇게 작게 뚫는다고, 레이저로.
여기 있는 게 이제 검은색 내포물을 표백시키기 위해서 레이저로 뚫은 그 길이 보이는 거지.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구매할 때 LDH 처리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해.